페인트 회사 직원들이 알려주는
진짜 페인트 이야기, 페인트 잇 수다!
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쪼박사.
저는 슈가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쪼박사님!
아, 왜 깜짝이야.
<laughs> 우리 지난번에 젯소 영상 대박 히트 쳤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셀프페인팅 기초 2탄으로 젯소에 이어서 바니쉬 사용하는 방법 알려주신다고요?
네, 바니쉬는 수성 바니쉬와 유성 바니쉬 이렇게 나오는데요. 셀프 페인팅에서는 주로 수성 바니쉬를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은 수성 바니쉬가 무엇인지, 그리고 수성 바니쉬를 어디에 어떻게 쓰면 되는지, 그리고 다양한 광택까지 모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줘요! 먼저 바니쉬에 대해서 초보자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해주세요.
네, 수성 바니쉬는 투명 코팅제입니다. PAINTING 마감면이나 원목 가구에 투명하게 코팅을 해서 깨끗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때가 잘 타거나 스크래치가 잘 나는 부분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럼 이걸 네일 아트에 비유하면은 젯소는 베이스 코트, 페인트는 네일 컬러, 그리고 바니쉬는 top coat가 되겠네요.
페인트. 맞아요. 그리고 또 이거를 메이크업에 비유를 하자면 픽서와 같은 역할을 해요. 보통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 좀 오랫동안 잘 유지하기 위해서 픽서를 이렇게 슉 뿌리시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바니쉬도 칠하시면 오랫동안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 뭔가 메이크업, 네일 아트 이런 얘기하니까 뷰티 유튜버 같지 않아요?
근데 <laughs> 뷰티 유튜버들 되게 예쁜 거 알지? 아니 근데 뭐 우리 같은 숙녀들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않나요?
흑녀요? <laughs> 흑녀요?
훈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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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한 여성들.
<laughs> 네, 흑녀라고. <laughs> 네, 그럼 우리 뷰티 유튜버처럼 설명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설명해주세요.
바니쉬 테스트 해볼 제품은 순앤수 수성 바니쉬 제품이고요. 잘 보이시나요?
진짜 뷰티 유튜버 같은데? <laughs>
바니쉬는 언제 필요한가요?
네, PAINTING 마감면이나 원목 가구를 오래오래 보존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PAINTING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코팅을 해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할 수가 있죠.
그러면 손때가 많이 타는 아이방 방문이나 가구, 그리고 물 닿는 그런 욕실 문이나 싱크대 하부장에 사용하면 참 좋겠네요.
맞아요.
근데 냄새는 없나요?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짜잔. 제가 한번 먼저 맡아볼게요. 아예 없지는 않고요. 약간 밀가루 풀 냄새 같은? 네, 독하지는 않고 그런 향이 나요. 너무 맡지는 말고.
<laughs> 취할 뻔했어요.
<laughs> 네, 말씀하신 밀가루 풀이라는 표현이 좀 딱 알맞는 표현인 것 같고요.
근데 아까 냄새 얘기할 때 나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그런 경험 없어요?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나무 식탁을 니스칠 해놨다고 조심하라고 하면서 만지지 말라고 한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냄새가 진짜 심했어요. 그래서 저는 바니쉬 칠도 냄새가 많이 날 것 같다는 그런 편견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냄새가 거의 없어요. 다 또 친환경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아이 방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니스 같은 옛날 표현 사용하니까 되게 세대 차이 느껴지네요.
아니, 왜 모르는 척해.
<laughs> 난 몰라. 어느 나라 말이야 그거는.
네, 바니쉬나 니스칠이나 같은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다 거의 바니쉬 칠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어쨌든 결론은 냄새가 거의 없다는 거, 친환경 인증을 받았다는 거. 그래서 가정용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거 혹시 NOROO 거라서 그런 거 아닌가요?
정답입니다. <laughs>
근데 사실 페인트는 바니쉬 칠 없이도 마감이 가능하잖아요.
맞아요. 모든 방문이나 가구에 바니쉬 칠이 필수는 아니에요. 그냥 페인팅만으로도 마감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좀 더 손때가 좀 덜 가게 한다거나 아니면 좀 깨끗하게 사용하고 싶으실 때는 바니쉬 칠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언제 필요한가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다양한 광택 표현을 원하실 때 바니쉬 칠을 하시면 좋은데요. 보통 같은 컬러라도 광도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 보입니다. 바니쉬가 유광, 무광, 반광 이렇게 다양한 광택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광도를 선택하셔서 칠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또 셀프로 이렇게 광택별 샘플을 준비해왔잖아요.
네, 무광, 반광, 유광 저희가 직접 일하면서 틈틈이 다 칠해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광도가 거의 없는 게 무광, 영어로는 플랫. <laughs> 약간의 광택감이 도는 건 반광, 세미 글로스, 그리고 반짝반짝 광택이 나는 건 유광, 글로스입니다.
네, 마감 광택에 따라서 방문, 가구, 철제 등의 소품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광도 선택도 신중히 하시면 좋겠네요.
네, 그야말로 광도는 개취니까 원하시는 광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쪼 박사님, 바니쉬 사용법도 알려주세요.
네. 네, 바니쉬도 젯소나 페인팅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뭘 해야겠죠?
잘 섞어줘야겠죠.
<laughs> 맞아요. 잘 섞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바니쉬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막 저으면 기포가 생길 수 있어요. 천천히 slow, slow, slow 천천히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빠르게 저으면 코팅면에 기포가 생겨서 나중에 마감면이 깔끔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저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역시 페인팅은 기다림이 반이네요.
맞아요. 네, 천천히 다 젓고 나면은 페인팅 표면에 얇게 바니쉬 칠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또 중요한 거는 절대로 두껍게 하시면 안 돼요. 두껍게 하시면 기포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최대한 얇게 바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근데 만약에 칠하다가 기포가 생기면 어떡해요?
아니, 얇게 안 생기게 해야 된다니까?
아니, 그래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물어보는 거지. 다 이유가 있어. 물어보는데 나도.
그러니까 한번 기포가 생기면은 잘 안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혹시나 정말 기포가 생겼다고 하면은 좀 기다리셨다가 건조가 되고 나서 사포로 샌딩 작업을 한번 해주시고 그 위에 바니쉬를 다시 칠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기포가 잘 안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얇게 칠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얇게 칠하는 게 포인트랍니다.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니쉬 칠을 하시고 나서 샌딩 작업을 또 한번 하고 또 바니쉬를 하고 샌딩 작업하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매끄럽게 코팅이 잘 되어서 잘 보호를 해주실 수 있어요. 만족도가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좀 힘은 들겠죠. 반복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
이걸 좀 칠하는데 주의할 사항은 없나요? 칠하는 시간?
재칠까지는 최소 2시간은 텀을 주셔야 돼요. 건조 시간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시면은 기포가 또 발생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최소 2시간 텀을 꼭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또 날씨가 습할 때는 또 건조 시간을 더 텀을 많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기포 정말 오늘 넌덜머리가 나요. <laughs> 너무 싫다.
<laughs> 아니 근데 이왕 칠하는 거 정말 예쁘게 되면 좋잖아요. 힘이 들고 시간은 걸리더라도 깔끔하게 해주시면 좋으니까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바니쉬에 대한 꿀팁은 없나요?
당연히 있죠. 바니쉬 칠 하실 때는 롤러보다는 붓을 사용하시는 게 더욱 좋습니다. 붓도 좀 모가 부드러운 붓이나 아니면은 또 요런 스펀지 붓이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뷰티 블로거처럼 보여드릴게요.
그거 내 건디. <laughs>
<laughs> 스펀지 붓도 사용하시면은 붓자국 없이 잘 마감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시중에 판매하는 이런 바니쉬 전용 붓도 있어요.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이 스폰지붓 참 좋더라고요. 저렴하고 잘 칠해지고 추천드려요.
맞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그리고 또 하나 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바니쉬 칠을 하시고 나서 책장이나 테이블 이런 거에 최소 일주일 정도는 무거운 짐은 올려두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괜히 잘 칠해놨다가 무거운 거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찍힘 현상 이런 거 스크래치 생길 수 있거든요. 우리 네일 같은 경우에도 예쁘게 칠해놓고 다 마감됐는 줄 알았는데 나가다가 윽 해서 짜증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것처럼 바니쉬도 최소 일주일 정도는 잘 보관을 해두셨다가 그 위에 나중에 좀 무거운 짐 같은 건 올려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이쯤 되면 제가 드릴 정보가 있죠. 오늘 벽 페인트 컬러는 팬톤 페인트 14-1911 Candy Pink라는 컬러고요. 굉장히 사랑스러운 컬러니까 꼭 한번 칠해보세요.
네.
그리고요. 네.
<laughs> 오늘 영상이 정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소문도 좀 많이 내주세요.
<laughs>
<laughs> 삐.
그럼 수다 떨러 올게요.
안녕.
안녕!